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사 년 수능 정시 가채점 분석표로 백분위 구십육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인 일 등급대가 나왔을 때 지원 가능한 예상 대학을 공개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수능 시험은 끝났고요. 이제 점수에 맞춰 지원을 해야 하는 선택의 시간이 왔습니다. 가채점이기 때문에요. 아직 정확한 데이터는 아니지만 대략 본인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고요. 합격 적정선 자료로 공개를 합니다. 백분위로 공개를 하는데요. 이천이십사 년에는 자연계의 경우 과탐 이의 표점이 높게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과탐 이 상위권은요, 현재 제시하는 대학보다 높은 대학 지원이 가능합니다. 백분위 구십육에서 구십구 퍼센트까지 영어는 일 등급 기준으로 작성을 했고요. 현재 제시하는 점수는요, 지원 가능 적정선으로 보시면 됩니다. 제가 이천이십삼 년도에 작성한 게 있는데요. 그거 같은 경우는 거의 끝자리 자리로 이제 공개를 했는데, 어, 이번에 공개하는 거는 적정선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연계의 경우 과탐 일 기준으로 작성을 했습니다. 먼저 백분위 구십육 퍼센트 인문계 대학 라인 보도록 하겠는데요. 백분위 구십육 퍼센트가 올라가게 되면 영 점 일 퍼센트에도 상당히 민감하기 때문에요. 구십오 점 오 퍼센트를 이제 반올림해서 볼 수 있기 때문에 구십오 점 오 퍼센트 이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백분위 구십육 퍼센트가 나오게 되면요, 고려대 경영, 경제, 식품자원경제, 통계, 자유전공이 일단 지원이 가능하고요. 연세대 같은 경우 경영, 경제, 응용통계가 합격 라인에 들어옵니다. 다음은 백분위 구십육 퍼센트 자연계 대학 라인 보도록 하겠는데요. 백분위 구십육 퍼센트라고 하면은 정확히 구십오 점 오 퍼센트 이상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백분위 구십육 퍼센트가 나오게 되면 일단 한의대 같은 경우 대전대 지역인재가 가능하고요. 약대 같은 경우 덕성여대 약대, 동덕여대, 영남대, 우석대, 강원대, 제주대가 이제 합격선에 들어옵니다. 다음은 수의대가 있는데요. 수의대, 강원대, 제주대가 일단 지원이 가능하고요. 고려대 같은 경우 데이터과학, 반도체, 사이버국방, 전기전자, 스마트 모빌리티, 신소재, 융합에너지, 자유전공, 차세대 통신, 컴퓨터, 통계가 합격 라인에 들어오고요. 연세대 같은 경우 디스플레이 융합, 반도체, 컴퓨터학과 등이 합격 라인에 들어옵니다. 다음은 백분위 구십칠 퍼센트 인문계 대학 라인 보도록 하겠는데요. 백분위 구십칠 퍼센트라고 하면 정확히 구십육 점 오 퍼센트 이상 대학 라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백분위 구십칠 퍼센트가 나오게 되면 서울대 같은 경우 국어교육, 농경제, 사회교육, 사회복지, 소비자, 심리학, 언론정보, 역사학부, 역사교육, 영어교육, 윤리교육, 인문, 정치외교, 지리교육, 지리학, 사회학, 사회교육 등이 라인에 들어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약대 같은 경우 인제대와 이화여대 라인이 이제 약대 라인으로 해서 구십칠 퍼센트 합격 라인에 들어옵니다.
정시 컨설팅 문의 많이 들어오는데요. 에듀페이퍼 점 케이알 월간교육 컨설팅으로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생 및 학부모님께 당부사항이 있는데요. 정시의 경우는요, 모의 지원 진학사 대부분 쓰고 있는데요. 어, 제발 십이월 중순까지는요, 칸수를 보지 마세요. 십이월 초에 일곱 칸이 원서를 쓸 때 두 칸으로 바뀌는 경우도 많고요. 대부분 원서 쓰기 임박해서는요, 두 칸씩은 떨어집니다. 원서 쓰기 삼, 사일 전에 나온 칸수도 너무 믿지 마시고요. 마지막에 대거 이동이 있기 때문에요. 미리 샴페인 빨리 터뜨리고 합격했다는 희망으로 돌리시면 안 되니까요. 꼭 명심하셔야 합니다. 진학사 칸수는요, 시간이 지날수록 계속 떨어집니다. 다음은 백분위 구십칠 퍼센트 자연계 대학 라인 보도록 하겠는데요. 구십육 점 오 퍼센트가 일단 반올림하면 구십칠 퍼센트가 되기 때문에 구십육 점 오 퍼센트 이상이 백분위 구십칠 퍼센트 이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백분위 구십칠 퍼센트가 나오게 되면 수의대 같은 경우 건국대, 경북대, 경상국립대, 전남대, 전북, 충남, 충북이 가능하고요. 약대 같은 경우 가톨릭대, 경북대, 경상국립, 경희대, 고려대 세종, 대구 가톨릭, 연세대, 원광대, 한양대 에리카 등 약대의 대부분 라인들이 이 라인에 들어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한의대학인데요. 한의대, 가천대, 동국대, 동신대, 동의대, 상지대, 원광대 등 일단 한의대 라인도 이쪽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다음은 치의예과 전북대와 조선대 지역인재가 해당 라인에 들어옵니다. 서울대 같은 경우 간호, 건설환경, 건축학, 물리교육, 천문, 조선해양, 항공우주공학, 화학교육 등 해당 라인에 서울대의 라인이 많이 들어오는데요. 올해 과탐 이가 들어오기 때문에 서울대 같은 경우 과탐 이 가산이 있기 때문에 과탐 일 가지고서는요, 현재 백분위가 나와야 합격이 가능할 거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백분위 구십팔 퍼센트 인문계 대학 라인 보도록 하겠는데요. 백분위 구십팔 퍼센트는요, 구십칠 점 오 퍼센트 이상 합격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백분위 구십팔 퍼센트가 나오게 되면 인문계 쪽에서는요, 이제 한의대 라인이 나옵니다. 대전대, 동의대, 상지대, 대구 한의대, 원광대, 동국대, 경주 캠퍼스가 일단 인문계 라인에서는요, 구십팔 퍼센트 라인에 들어오고요. 서울대 같은 경우 경영대학, 경제학부, 자유전공이 이제 합격 라인에 들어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다음은 백분위 구십팔 퍼센트 자연계 대학 라인 보도록 하겠는데요. 정확히는 구십칠 점 오 퍼센트 이상이 백분위 구십팔 퍼센트 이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서울대의 상위권 라인이 나오는데요. 서울대 약대라든지 수의대라든지 바이오 시스템, 산업공학, 수리과학, 원자핵공학, 컴퓨터공학 등 서울대의 상위권 라인이 나옵니다. 일단 서울대 같은 경우는요, 어, 현재 과탐 일 기준이기 때문에요. 과탐, 서울대의 경우 과탐 이 학생이 매우 유리한 전형이라 현재 자료로 나온 것보다는요, 어, 과탐 일로는 백분위가 높게 나와야 이제 합격이 가능하고요. 카이스트 및 과학기술원 관련 대학도 동일합니다. 만약에 과탐 이 지원자 같은 경우는요, 현재 백분위보다 낮게 나와도 합격이 가능합니다. 이제 구십팔 퍼센트가 나오게 되면 카이스트 반도체 시스템 공학이라든지 수능 우수자 전형에도 이제 합격할 수 있는 이제 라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한의대 같은 경우는 경희대와 부산대가 합격 라인이고요. 치의예과 같은 경우 경북대, 경희대, 단국대 천안, 부산대, 전남대, 전북대, 조선대, 원광대, 강릉 원주대 등이 이제 합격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백분위 구십구 퍼센트 인문계 대학 라인 보도록 하겠는데요. 백분위 구십구 퍼센트는요, 백분위로는 정확히 구십팔 점 오 퍼센트 이상을 백분위 구십구 퍼센트라고 합니다. 이제 한의대 같은 경우는 경희대 라인을 쓸 수가 있고요. 이화여대 의대라든지 가톨릭 관동대 의대, 원광대 치의예과 등이 합격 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연계인데요. 자연계 백분위 구십구 퍼센트, 정확히는 구십팔 점 오 퍼센트 이상 나왔을 때 합격 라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연계 구십구 퍼센트가 나오게 되면 이제 치대 같은 경우는 서울대와 연세대 라인이 나올 수 있고요. 이제 의예과 같은 경우는 구십구 퍼센트 이상 나와야 모든 의대 지원 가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만약에 구십팔 퍼센트가 나온다면은 좀 상당히 고전하지 않을까 예상해 보고 있습니다. 의예과 같은 경우 서울대, 연대, 가톨릭대, 성균관대, 울산대, 고려대, 뭐 인하대, 순천향대, 대구 가톨릭대 등 이제 워낙 많은 이제 의예과가 있긴 한데요. 여기서도 이제 의예과 나름대로 또 이제 한 문제 한 문제당 좀 편차가 있습니다. 같은 구십구 퍼센트 백분위가 나오더라도요, 이제 표준 점수라든지 이런 것에 따라서 좀 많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의치한약수 대학 중에요, 표점 반영 열세 개 대학이 있습니다. 서울대, 울산대, 건국대, 부산대, 경상국립대, 고신대, 대구가톨릭대, 동아대, 원광대, 인제대, 충남대, 충북대, 한림대 같은 경우는요, 과탐투 지원 합격자가 상당히 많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과탐투에 가산점을 주는 대학은 서울대와 경상국립대, 단국대와 가톨릭 관동대 의대가 있는데요. 어, 가톨릭 관동대 의대는 생투와 화투에 이제 가산점이 들어가고요. 표준점수 유불리 참조하시기 바라고요. 가산점 주기 때문에 이제 과탐 일 지원자들은 이런 전형을 좀 자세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백분위에서 합격선으로 나오더라도요, 반영비에 따라 또는 표준점수에 따라 대학 라인은 많이 바뀔 수가 있습니다. 제가 평균 백분위로 말씀을 드렸으나 실제 표준점수로 계산해야 더 정확히 알 수 있고요. 평균 백분위는 그냥 참고용으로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과목별 반영 비율, 표준점수, 변환 표준점수 등에 따라서요, 같은 백분위라도 수능에선 점수 차이가 크게 납니다.
성적을 바탕으로 대학 문의도 많이 하고 댓글도 많이 올리는데요. 분석이 가능한 학생들은 유료 사이트를 이용하시거나 정말 개인적으로 분석이 어렵다는 학생들은요, 제게 정시 컨설팅 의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듀페이퍼 점 케이알 월간교육 컨설팅을 의뢰하시면 제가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로 점수 올리고 합격 가능성 물어봐도요, 이게 한도 끝도 없기 때문에 개인적인 답글은 어려우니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사 년 수능 가채점 분석 대학을 월간교육 컨설팅 이세웅 대표가 전해드렸습니다.